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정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사과와 바나나를 이용한 사과 바나나빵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우선 바나나 두 개, 제가 집에 있는 과일청이거든요. 뭐 집에 있는 과일청 아무거나 써도 될 것 같은데 저는 자몽 과일청이 있어서 과일청을 크게 두 스푼 넣었고요. 바나나 두 개 같이 넣어서 으깨놨습니다. 달걀 두 개와 소금 반 티스푼 정도 넣어서 잘 섞도록 할게요. 바나나 두 개, 집에 있는 과일청 두 스푼하고 달걀 두 개, 소금 반 티스푼 넣었습니다. 잘 섞어줄게요. 향긋하게 바닐라 오일 약간 넣을게요. 오트밀 다섯 스푼과 치아씨드 두 스푼, 크게 두 스푼을 우유에 미리 불려놨거든요. 불려둔 재료들을 같이 혼합하도록 할게요. 재료를 잘 믹스되게 혼합해줄게요. 불려둔 오트밀 잘 혼합해뒀고요. 여기에 시리얼 블럭 두 개랑 검은콩 미숫가루 반 스푼만 추가로 넣을게요. 반죽 농도를 좀 맞추느냐고 다른 재료들 약간씩 추가로 넣을게요. 검은콩 미숫가루 반 스푼만 넣을게요. 시리얼 블럭 잘게 부숴서 잘 넣어서 섞어주도록 할게요. 잘 섞인 재료에다가 썰어둔 사과를 담아두겠습니다. 사과는 한 개, 큰 사과 한 개 분량이에요. 팬에 기름 살짝 둘렀고요. 반죽한 내용물 잘 패닝하도록 할게요. 평평하게 반죽을 패닝했고요. 위에 아몬드를 얹도록 할게요. 패닝한 재료를 백팔십오 도 오븐에서 사십 분간 굽도록 할게요. 위에 이렇게 까만 씨는 어, 치아씨드 제가 남은 거 뿌려놨어요. 사과 바나나빵이 맛있게 완성이 됐습니다. 가운데 치아씨드 뿌린 게 고스란히 남아있고요. 호두 얹은 게 잘 구워졌습니다. 잠깐 커팅 한번 해볼까요? 음, 겉은 바삭하고 안에는 촉촉하게 잘 익은 것 같아요. 겉에는 바삭한 질감이지만 안에는 사과까지 들어있는 아주 촉촉한 사과 바나나빵으로 완성됐습니다. 식혔다가 어, 좀 식감이 더 식어서 쫀득한 맛이 생기면은 그때 식사할 때 먹도록 할게요. 자, 사과 바나나빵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도전해보세요.